머리를 이렇게 뒤로 한번 넘겨봐요. 반대쪽도. 머리를 살짝 흔들어 볼래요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지금 열펌 일제를 발라서 환원을 마친 상태입니다. 보통 연화를 한다고 하는데 열펌은 연화를 하면 안 됩니다. 모발에 맞춰서 환원을 해야 되고요. 지금 환원을 하고 세척한 상태인데 환원했을 때 모발이 연화가 잘 되었다는 느낌이 되면 다 과연화입니다. 열펌은 환원이 잘 되어서 모발이 더 거칠어지지 않는 상태로 열펌에 환원을 해야 됩니다. 여기서 동백미스트를 뿌리고 올레인을 발라서 뿌리 살린 후 세팅 파마를 해보겠습니다. 좀 더 두피 가까이 들어가야 돼요. 두피 안 닿을 정도로, 뜨겁지 않을 정도까지 이렇게 가까이 살려줘야 뿌리가 휘어지지 않고 잘 사는 거예요.
네, 잘.
예. 옆머리가 이렇게 잘 살아야 돼요. 전체적으로 모카스를 뿌려줍니다. 지금 상태는 중화를 하고 샴푸 세척을 하고 나온 상태입니다. 중화를 한 후 샴푸 세척을 하지 않는 분도 계시는데 샴푸 세척을 하는 게 훨씬 더 모발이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됩니다. 자, 오늘 머리는 왼쪽 와인, 드라이어로 건조를 하시면 지금 컬보다 좀 더 자연스럽고 부드러운 컬이 완성이 됩니다. 머리를 이렇게 뒤로 넘겨봐요. 반대쪽도. 다시 머리를 앞으로 풀어볼래요? 머리를 살짝 흔들어 볼래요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